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라이벌인 최민정 등 동료 선수를 비방하고 쇼트트랙 경기에서 고의 충돌을 시도했다는 논란에 휘말린 국가대표 심석희가 그때 라커룸에서 불법 녹취까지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다. 시월 십사일 노컷뉴스는 심석희와 조재범 전 코치의 재판 과정에서 공개된 변호인 의견서를 인용해 이 같은 내용을 보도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중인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쯤 천 미터 예선 직후 심석희는 국가대표팀 C코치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락커룸을 녹음하겠다는 발언을 여러 차례 한 것으로 전해졌다. 노컷뉴스에 따르면 C코치가 먼저 천 미터 예선을 마친 심석희에게 첫 진출 축하라는 메시지를 보냈고 심석희는 응, X나 간격이라고 답했다. 그러면서 최민정이 감독에서 뭐라고 지껄이나 들으려고 라커룸에 있는 중. 녹음해야지 시오비음라고 말했다. 심석희는 또 여덟 시 삼십 분에 치러질 계주 결승 순번을 이야기하다 핸드폰 녹음기 켜놓고 라커룸에 둘 거니까 말 조심하고 문자로 하자고 말했고 C코치도 알았다는 의미로 이응이응라고 답했다. 그러면서 지금 라커룸에 유빈, 이유빈 선수, 나, 민, 최민정 선수, 세유, 박세우 코치 있는데 나 나가면 바로 계주 얘기할 각. 그래서 안 나가는 중이라고 썼다. 뒤이어 심석희는 그냥 나가고 녹음기 켜둘까? 라고 물었고 C코치는 응이라고 답했다. 심석희가 녹취를 하면서까지 들으려던 얘기는 뭘까? 노컷뉴스가 인터뷰한 대표팀 관계자에 따르면 심석희는 김선태 당시 쇼트트랙 국가대표팀 감독과 최민정 선수가 천 미터 개인전 예선 직후 무슨 대화를 주고받았는지, 그리고 뒤이어 있을 삼천 미터 계주에서 출전한 순번이 어떻게 될지 알고 싶었던 걸로 보인다. 가장 의아한 것은 계주 부분이다. 개인전이야 경쟁이 불가피하다 치더라도 계주는 팀 전체가 합심해 상대팀을 이겨야 하는 경기다. 하지만 메시지에 따르면 심석희는 나머지 세 명, 이유빈, 최민정, 박세우과 계주 얘기를 터놓고 하지 못했다. 심석희가 라커룸에 없어야만 팀원들이 계주 얘기를 하는 것도 그걸 또 녹취를 해서라도 들으려는 심석희 의중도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다. 정확한 내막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쇼트트랙 국가대표팀이 원팀이 되지 못하고 팀 내 분열로 경기와 관련한 대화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만은 분명해 보인다.
당시 라커룸에 있던 이유빈, 최민정 선수와 박세우 코치는 녹취 시도 여부를 알고 있지 못했다고 밝혔다. 심석희 선수와 C코치는 연락이 두절된 상태다. 강나연 콜론 내연, 캥의 터프포스트, 케야.